정치권 뉴스를 발빠르게 전하는 상식적인 나라입니다. 대통령직에 있는 동안 술 처먹느라 출근도 안 했던 내란수괴 윤석열과 달리 야근하느라 퇴근을 제때 안 하는 새로운 대통령의 정부가 출범하면서 참모들은 물론 국무위원들까지 분주해진 모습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
이재명 대통령이 대선 다음 날부터 용산 대통령실에서 직무를 시작한 가운데 긴급 점검회의와 야근까지 자처하면서 새 정부 참모들은 물론 전 정부 장관들까지 분주해진 모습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취임 이 일차 윤석열 대통령 때 임명된 내각 관료들과 진행한 첫 국무회의. 이 대통령 스스로도 어색하다며 입을 뗀 회의는 김밥 한 줄로 점심을 때우며 네 시간 가까이 이어졌습니다. 대통령의 입으로 발탁된 강유정 대변인은 결정사항을 국민에게 가감없이 알리라는 지시에 수시로 브리핑 연단에 섰습니다. 국회의원을 사퇴한 강 대변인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오늘 보니 원형 탈모가 생겼다면서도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위해 제 영혼의 불씨를 체력의 불꽃을 태우고 뒤돌아봄도 미련도 없이 달리겠다는 다짐을 밝히기도 했습니다.
출근도 안 하던 대통령을 보다가 퇴근을 안 하는 대통령을 보는 시절이 된 것 같습니다.
삼 년 육 개월 만에 대한민국 정부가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상식적인 나라였습니다.